스가랴서 십이 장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회개의 영을 통해서 회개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어서 오늘 스가랴서 십삼 장 말씀을 보시면 이 회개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정결하게 되는 길, 회복케 하는 길을 열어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정결한 샘을 열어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보시면 그날에 하나님께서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을 열어주신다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처럼 정결한 샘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백성들이 정결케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이 말씀은 구체적으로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대속의 사건을 통해서 이 땅의 백성들이 죄로부터 정결하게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정결하게 하는 샘이라고 볼 수가 있지요. 그래서 이 땅의 백성들이 어떻게 하면 죄 씻음을 받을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로워질 수 있는가? 회복될 수 있는가? 그 정결한 샘이 무엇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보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의 백성들도 아직 예수를 만나지 못한 사람들, 아직 죄로 말미암아 그렇게 부정하게 되어져 있고 더러워진 상태에 있는 자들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통해서 보혈의 피를 흘려주심으로 말미암아 정결케 하는 길을 열어주셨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얼마든지 정말 이 십자가 복음과 십자가 이 대속의 사건을 믿음을 통해서 죄 사함받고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가 될 수 있는 길이 이미 열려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사건을 바라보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메시아로서, 우리의 구원자로서 나의 죄를 정결케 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믿으며 믿음으로 고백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존귀한 백성이 된 것이지요.
이것은 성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한없는 그 은총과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이처럼 믿음으로 고백하며 죄로 말미암아 정결케 되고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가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결한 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정말 우리가 씻을 수 없는 죄로부터 씻음을 받게 하시고 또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정결케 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또 마지막 날에 우상과 거짓 예언자를 제거해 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회복의 날에 두 가지를 제거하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는 바로 우상입니다. 우상. 우상은 하나님 외에 그 마음에 두고 섬기는 것을 의미하시죠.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우상을 완전히 이 땅 가운데에서 제거해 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뭡니까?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가게 하신다, 제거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짓 예언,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은 공통점이 뭐냐면 바로 이 거짓입니다. 거짓. 거짓으로 하나님 말씀을 왜곡하고 거짓으로 사람을 미혹하여서 끝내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존재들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마지막 날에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 정말 하나님 말씀을 왜곡하고 거짓되게 만든 이 모든 것을 이 땅 가운데에 떠나게 만드시겠다, 제거해 주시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겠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눈여겨볼 표현이 있는데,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그 낳은 부모가 만약에 어떤 사람이 그 자식이라도 이처럼 거짓 예언을 하면 그 부모가 그가 그 거짓 예언을 할 때 칼로 그를 찌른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거짓 예언자를 마지막 때에 다 제거해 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철저히 이처럼 거짓을 말하는 자, 거짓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제거하신다. 이것을 얼마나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하나님 말씀을 잘 모르면서 잘 깨닫지 못하고 잘 교육되지 않은 사람들이 여러분 거짓 선지자, 거짓 예언자의 그런 모습으로 활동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진리를 왜곡하고 하나님 말씀을 왜곡하고 자기 자신의 생각을 그냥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입니다. 우리가 이 거짓 예언자들을 분별해 낼 수 있어야 됩니다. 거짓 예언자를 왜 분별해 내야 하는 거냐면 하나님 말씀을 왜곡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왜곡한다라는 것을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 백성들을 미혹하는 것이죠. 하나님 백성들을 왜 미혹하겠습니까? 자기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하나님 백성들을 미혹합니다. 그런 사단의 활동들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마지막 날에 우상을 제거하시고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 가운데에서 제거해 주신다 약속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팔 절 구 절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거루터기와 같은 남은 자를 이 땅에 두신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해 보시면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여기 말씀해 보시면 온 땅의 삼분의 이는 하나님께서 멸망하게 하시고 삼분의 일은 남겨두신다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삼분의 일은 남겨두신다. 이 삼분의 일은 누구인가 하면 다시 하나님 나라를 시작할 그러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남겨두신 자들입니다.
이들을 하나님께서 남겨두시고 어떻게 하느냐 하면 불같은 시험을 하신다고 했습니다. 불같은 시험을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들을 정결케 하신다는 거예요. 불같은 시험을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들을 정말 새롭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성숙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정말 그들의 마음의 중심에서부터 하나님은 바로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신앙의 고백을 하게 하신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을 연단하시고 또 이 연단을 통해서 우리를 정금같이 정결케 그렇게 만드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는 자들을 때때로 시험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험은 바로 우리를 정결케 하는 시험이요. 이 시험은 바로 우리를 성숙케 하는 시험이요. 이 시험은 바로 정말 네가 하나님을 믿느냐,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더욱더 깊게 하는 시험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어지는 이 시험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시험을 우리가 믿음 가운데에 받으면 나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시험을 통해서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성숙케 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게 하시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신앙의 고백을 이어가게 하시는 시험이기 때문에 때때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시험은 여러분 고난이 있고 힘듦이 있지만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그루터기와 같은 그러한 사람들을 남겨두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겨두시는 이유는 뭐냐면 다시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기 위해서 그들을 남겨주시는 거예요. 그들을 하나님께서 불같은 시험으로 연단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남겨두신 자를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시고 정결케 하시고 성숙케 하셔서 이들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우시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나라를 세우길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들을 정결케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현재 여러분 이 땅에 남겨진 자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가 남겨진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남겨진 자들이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 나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 세상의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의 통치를 받아 살아감을 통해서 세상 나라와 구별되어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하고 어떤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시는 하나님 나라, 그 나라를 이처럼 그루터기와 같이 남겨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시길 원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에서 구현해 내시길 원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여러분 궁극적인 목표는 뭐냐면 거룩과 성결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세상 나라와 구별되어진 거룩과 정결한 그러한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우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기쁘고 즐겁게 잘 감당하는 하나님 나라. 여러분, 그 하나님 나라를 우리를 통해서, 남겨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워 나가시길 원하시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꿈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백성을 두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꿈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꿈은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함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꿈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꿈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이 땅 가운데서 존귀한 하나님 백성답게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정말 그루터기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함을 통해서 땅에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